안녕하십니까, 한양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여기 보시면 3.5톤 냉장 윙바디 차량인데요. 여기 잠깐 이쪽으로 와주시죠. 이 차량은 지금 올뉴 마이티 차량으로 연식은 2017년도에 등록된 차량이거든요. 주행거리는 지금 4만 킬로가 조금 안 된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저희 한양트럭에서 직접 매입을 한 차량인데 농업법인 회사에서 사용을 하시려고 하시다가 좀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저희 쪽으로 다시 판매를 하신 차량입니다. 뒤쪽에 보시면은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. 뒷문이 따로 없고 이 리프트를 올리면 이제 뒷문을 막아주는 형식의 차량인데요. 구조 변경이 완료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차량 검사 시 뭐 문제가 없는 차량이고, 그 다음에 이쪽 적재한 부분은 폭, 지금 광폭 윙바디 차량이기 때문에 폭은 2m 30, 그리고 높이는 한 2m 정도 나오고요. 길이는 이게 한 5m 30 정도 나왔던 차량인 것 같은데, 제가 확실히는 지금 제가 이제 자세한 제원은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그걸로 좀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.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여기 냉동기까지 있기 때문에 다용도, 특히 농업법인 같은 데서 이제 사용하시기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 빠른 판매가 예상되는데, 혹시 차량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위에 나가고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실껏 상담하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혹시 차량이 필요 없거나 뭐 당분간 사용이 불가능해서 판매를 원하시는 분들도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당일 견적 매입하고 있으니까요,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이상 한양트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